안 닿네. 인지. 아, 다 맞네, 씨. 에라이. 후.
샤루가 마비도 걸어줬는데 주인은 아무것도 안 하냄.
온다. 하루가 마비도 걸어줬는데 주인은 아무것도 안 하네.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할 수 있을까? 아이, 뭐 용왕포냐고 좀. 아, 나 진짜 공격 중에 클러치 쓰면은 기본 용왕 나가는 거 진짜 미칠 것 같다. 쓰레기 같음. 아니, 진짜 어떤 새끼가 만든 거야? <laughs> 좀 그 심한 말이 나오네요. 어떤 새끼가 이거를 진짜 기술이라고 쳐 만든 거냐? 아, 씨.